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laughs> 약간 추석 지나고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서 다시 설레지만 여튼 <laughs> 촬영을 할게요. 오늘 보여드릴 신상은 폴리 소재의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시리즈예요. 그래서 나염도 나염이고 라인도 라인이고 가격도 가격이고 우리가 입기, 통통한 우리가 입기 너무 좋은 원피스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입어봤는데요. 일단 핏 한번 봐주세요. 핏도 예쁘고 나염 덕분에 전체적인 이런 군살들이 예쁘게 커버되고 또 가격도 대박인데 디테일도 대박이에요. <laughs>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피곤해서 좀 많이 부었지만 그래도 통통하고 예쁜 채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튼 저는 통통66이고요. 통통66인 제가 입었을 때 이런 핏이에요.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라인이라서 조금 땡길게요. 보시면 랩 라인이에요. 완전 랩은 아니고 이쪽만 랩 라인이라서 이거는 똑딱이도 있어요. 똑딱이 있어서 딱 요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앞쪽에만 요렇게 허리 터널이 있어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묶을 수 있게 되어 있어서 내 허리에 맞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laughs> 될 것 같고요. 오랜만에 촬영하니까 말이 막 요렇게 되고, 좋은 거는 뭐냐 하면 이게 지금 딥 네이비라서 잘 안 보이는데 어깨 라인에서부터 셔링이 있어요. 그러면서 쫙 셔링, 그리고 여기 허리 라인에 위로 아래로 이렇게 셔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요런데 올록볼록한 살들을 예쁘게 가려주는 느낌? 막 뻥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괜찮고, 소매도 어깨 셔링이 또 있어요. 소매 쪽으로 이렇게 있으면서 요쪽에는 밴딩이라서 전체적으로 여기가 오버스럽지 않은 퍼프, 살짝 퍼프 느낌이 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군살은 예쁘게 커버되면서 또 통통한 우리에게 알맞은 핏감이라서, 근데 또 너무 크지도 않고 해서 5, 5반, 뭐 66, 66반, 77까지 괜찮을 그런 원피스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또 좋은 거는 이렇게 포켓이 깊게 있어요. 은근히 활용도도 높고 또 포켓이 약간 처지는 듯한 느낌으로 있기 때문에 여기가 벌룬 느낌이라서 조금 더 저의 이런 올록볼록한 허벅지와 전체적인 핏을 예쁘게 커버해주는 느낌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시리즈 여름부터 너무 잘 입고 있고 계속 그랬는데 이제 나염이나 컬러감들이 조금 다운되어서 이제 가을, 겨울에 단품으로 또 레이어드해서 입기 좋은 그런 <laughs> 원피스를 제가 몇 개 찾아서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믿고 구입해 주시면 되겠고, 제가 통통 66이고 여기 가장 넓은 부분 둘레가 95였을 때도 넉넉해요. 그리고 왜 더 넉넉하냐면은 여기 앞에 셔링이 잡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펼칠 때 보면 아시겠지만 이 원단이 이렇게 늘어나요. 그래서 100 이상도 충분히 괜찮고, 다만 여기 허리 라인이 제가 허리 둘레가 한 82에서 85 정도 밥 먹으면 <laughs> 그렇게 되는데도 좀 넓긴 많이 넓어요. 그러니까 요거 체형에 따라 77 반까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예비맘들은 66 기준으로 하면 만사까지 괜찮을 것 같고, 기장도 길기 때문에 기장 딸려 올라옴도 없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 싹 자기 허리에 맞게 이렇게 딱 묶어주면 되니까, 제가 아까 77까지라고 얘기했는데 체형에 따라 77 반까지도, 또 왜 하통이시고 상체도 상대적으로 조금 더 하체에 비해서 날씬하신 분들도 있고 하니까 77 반까지 추천을 드릴 테니까 대박이다, 그죠? 그러니까 상세 사이즈 한번 봐주시고 구입해 주시면 내 몸보다 더 날씬해 보이게 다이어트 하지 마세요 시리즈로 주아님들 다 누구나 거의 다 그러면 누구나 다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이 라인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똑딱이 이런 거 있는 거 너무 좋죠. 전체 라인 한번 봐주세요. 뒤쪽도 이렇게 한번 묶어주니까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 근데 제가 엉덩이가 많이 빵빵하잖아요. 근데 막 그렇게 도드라지는 느낌 없이 전체적인 나염이 은은하기 때문에 <laughs> 뭔가 은은한 느낌으로 예쁘게 활용이 되실 거예요. 컬러감은 제가 이거 딥 네이비인데요. 보이시죠? 지금 화면 조금 밝게 나와요. 디테일 보여드리려고 스튜디오 좀 밝게 촬영하니까 감안해 주시고, 블랙인가 네이비인가 했는데 네이비예요. 그래서 딥 네이비로 옵션을 달아드릴 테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 요것도 약간 노란색인데 머스타드 컬러에 이렇게 나염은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은은해요. 화사한데 은은한 느낌, 클래식한데 <laughs> 은은한 느낌으로 나염이 딱히 어떤 걸로 형상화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트렌드 상관없이 우리가 단품으로 입어도 막 나염이 너무 크지 않아서 그냥 무난하게 괜찮고 레이어드 해줘도 너무 괜찮아요. 기장 설명드리고 제가 레이어드 한번 해볼게요. 기장은 제가 키 165였을 때 발목이 충분히 보여요. 종아리 중간 아래 기장감? 그래요. 그래서 아담하신 주아님들도 롱하게, 그리고 옷 자체가 무겁지 않으니까 막 너무 이렇게 너무 길어 보인다 이런 느낌은 <laughs> 없을 것 같고, 키 크신 주아님들도 종아리 중간 아래 기장감으로 괜찮을 것 같은 걸로 기장도 너무 괜찮아서 추천을 드려볼게요. 이거는 안감은 없어요. 가을 겨울 폴리 옷들은 안감이 있어도 없어도 정전기는 조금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정전기 때문에 이제 뭐 섬유유연제 같은 거 쓰고 하지만 그래도 섬유유연제 쓴 날에도 어느 날은 정전기가 일어날 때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같이 매치하는 스타킹이나 이런 것 때문에 정전기가 유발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저 개인적인 팁이 있는데 조금 웃기긴 한데 <laughs> 공유를 해드릴게요. 제가 왜 우리 핸드크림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핸드크림을 손에 짜가지고 온 그 스타킹 위에다가 그대로 발라줘요. 되게 얇게 이렇게 손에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laughs> 화장실 가서 이렇게 다리에 이렇게 허벅지하고 이런 데 사이사이 다 발라주면 향기도 우리가 좋아하는 핸드크림일 거니까 향기도 좋은데 정전기도 방지가 돼요. 급하게 활용하시기 너무 <laughs> 좋은 꿀팁이니까 정전기는 안감이 있으나 없으나 뭐 소재가 좋거나 나쁘거나 상관없이 폴리 소재 뭐 레이온 소재 조금 일 수 있으니 날 수 있으니까 저의 팁을 조금 공유하셔서 <laughs> 그렇게 활용해 주시면 편하게 잘 입으실 것 같고, 안감 없지만 전체적으로 셔링 잡혀있고 원단감이 워낙 넉넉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 말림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약간 더워서 선풍기 켜놓고 하고 있는데 다리 말림이 많이 없어서 너무 좋은 원피스로 추천을 드리고요. 뭐 이런 거에다가 자켓 입어주면 너무 좋죠. <laughs> 오늘 제가 자켓이 없어서 이런 가디건을 한번 걸쳐볼게요. 제가 업데이트할 가디건인데 가장 기본 라인이고 또 통통한 우리가 입었을 때 딱 기본 핏. 55분들은 크고 통통한 6677 우리가 입었을 때 딱 예쁜 핏이에요. 요런 가디건 하나 딱 걸쳐주면 예쁘죠. 저는 요렇게 코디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업스타일링이나 세미하게 출근하셔도 되는 직장에는 요렇게 연출하시고 다니시면, 지금 가을이고 또 막 퀼팅이다 막 패딩이다 확 나오는데요. 사실 우리가 지금 그거 사서 못 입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서 11월까지 잘 입으실 걸로 또 요렇게 사서 입으시면 여기다가 이제 코트만 딱 걸쳐주면 끝나잖아요. 그렇게 뭔가 이렇게 가을 겨울 연장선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은 요렇게, 아니면 뭐 사셨던 자켓, 우리 군살 보정 자켓 진짜 많이 구입하셨잖아요. 그런 거랑 같이 입어주시면 데일리로도 업스타일링 룩으로도 <laughs> 너무 좋고 통통 66인 제가 입었을 때도 옆구리살이나 허리살 뭐 이렇게 힙살 하나 뭐 밉게 도드라지는 느낌 없이 아주 유연하게 예쁘게 연출되니까 주아님들도 구입하셔서 이렇게 심플하면서 우아하게 같이 연출해주시면 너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 추천해요.